오늘도 자신감 있고 시원시원하게 베팅 조지볼게요. 어제 절었으니까 오늘은 윈컷 2배 이상 보겠습니다. 베팅 영상은 지루하니까 결과만 보실 수 있도록 스킵과 오른쪽에 스코어 승패로 대처하겠습니다. 자, 그럼 200만원으로 출발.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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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킹간만. 이러다가 죠랄각 나오겠어요. 옛다 모르겠다 150만원 강승부 보자꾸나. 휴, 적절하게 강승부 타이밍 적중해주면서 계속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Nope.
이번 턴은 걸지 않고 지켜보도록 할게요.
오늘 200만원 출발로 3배 620만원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계속 무덥습니다. 몸관리 잘하셔서 아프지 맙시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죠랄이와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에 댓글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크크크.